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Teams와 Planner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Teams와 Planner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요. 그 다음에 Planner가 어떻게 구성하는지, Teams에서 Planner를 만드는 것, 또 Planner에서 Teams를 설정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. 그 중에서 핵심적인 것은 Teams에서는 하나의 팀에 하나 이상의 플랜을 만들 수 있더라. 그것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팀에서 여러 탭에다가 기존에 존재하는 플랜을 연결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플랜을 만들 수도 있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플랜에서 플랜을 만들 때 내가 기존에 있는 팀하고 연결할지 아니면은 새로운 그룹을 만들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그룹을 만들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플랜을 복사하는 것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. 플랜을 복사할 때 복사해 가지고 기존에 있는 플랜 좋은 프로젝트가 있다고 하면 그걸 복사해서 내가 만들 때는 기존의 그룹을 선택할 수 없더라. 이게 선택이 안 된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거 이해하셔야 됩니다. 아마 학교에서 사용하실 때 요거를 많이 이용하시려고 하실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 팀은 복사해서 많이 썼잖아요. 그죠? 근데 Planner의 복사에는 그런 한계점이 있습니다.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직원이면은 진짜 이거 바꿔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아직까지 단점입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뭐냐 하면 이 플래너를 잘 이렇게 쓰는데 내가 수업 이렇게 플랜을 짜고 그 플랜 안에 각각의 버킷과 task를 구성했습니다. 근데 task를 구성했을 때 작업의 있고 작업을 할당하는 부분이 있죠. 굉장히 좋은 부분입니다. 근데 그것을 할당하는 부분을 그 내한테 할당되어 있는 부분들만 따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없겠냐? 네, 있습니다. 그것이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드린 To-do 앱입니다. To-do 앱. To-do 앱은 이전에는 To-do 앱이 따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Outlook에 Task와 함께 연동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Tasks와 연동되도록 작업과 함께 아마 UI 자체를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 UI를 보시면 거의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나한테 할당된 작업들만 이 오피스 365의 To Do 앱에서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Teams에서 작업을 구성하고 그 다음에 Planner에서 이제 플랜을 세우고 각각의 작업에 대해서 우리 팀원들한테, 우리 뭐 학교 같으면은 그 다음에 교직원, 그 다음에 방 같으면 학생들이 되겠죠. 학생들한테 내가 작업을 할당하면은 그 작업들을 할당받은 사람들은 그 자기가 할당받은 작업들만 따로 보고 싶은 게 좋은 거잖아요. 그것들이 가능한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팀에서 우리는 하나 이상의 계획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팀들이 여러 개가 있으면 계획도 여러 개 있죠. 그래서 Teams에서 이런 플랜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디냐 하면 요거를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Planner라고 하는 앱이 있습니다. 이거를 띄우면 이제 내가 소속되어 있는 모든 팀의 플랜을 한 곳에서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서 각 task들이 지금 어떤 플랜에 속했는지 볼 수 있고요. 팀이 여기 다 있죠. 플랜 이름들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활동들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것들만 또 정리해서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탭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전체 플랜들의 목록들이 다 한꺼번에 나타난 곳들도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는 아까 여기는 작업들로 나타났다고 하면 여기에 있는 모두라는 탭에서는 모든 플랜들이 한꺼번에 다 보이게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여기 Planner 앱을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면 전체 내가 나에게 할당된 이제 작업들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 내용들을 한 곳에서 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래서 적절하게 잘 활용하십시오. 네, 자, 그럼 그 다음 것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이전에 만들었던 수업 발표회 앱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업 발표회 앱에 들어가시면 요게 채팅 부분인데요. 요걸 클릭하면은 이제 여기다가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채팅을 해서 간단하게 쓰면 게시물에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쭉 thread 형태로 나타나게 되겠죠. 그거 설명드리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작업을 작업에 대해서 제가 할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구병국에게 할당을 했습니다. 그러면 구병국의 작업에 요 작업들이 추가돼야 되겠죠. 그래서 지구본을 눌러서 Tasks 이동하면 내 작업에 보면은 작업을 해야 될 작업들이 이렇게 다 보입니다. 그래서 내가 해야 될 작업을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. 이렇게 보면 시작되지 않음, 진행 중, 완료됨, 요 작업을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보면은 이 작업은 내 프로젝트의 작업들만 나타나죠. 그리고 오늘 내가 뭘 해야 될지가 안 나타납니다. 하지만 오피스 365에 To-do라는 앱이 있습니다. 이 앱이 안 나타나면 모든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To-do라는 앱이 있습니다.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앱에 들어가고요. 여기에 보시면 나에게 할당됨 해가지고 요 기능을 사용하면 되게 편리합니다. 그죠? 요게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만 Tasks로 들어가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Planner에 할당된 작업들이 이게 나타나야 되는데요. 기본적으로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요걸 나타나 있도록 하는 표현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설정 부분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To Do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클릭해 주시고요. 쭉 내리시면 Planner 연결된 앱에 Planner가 꺼져 있죠. 그래서 요거를 켜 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전자메일에서도 flag를 달 수 있거든요. 요것도 켜주면은 여기 추가되어 있죠. 자, 여기 선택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나에게 할당된 작업들이 나타날 겁니다. 안 나타났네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 이제 메뉴들을 한번 살펴보면 오늘 해야 될 작업들이 있다고 하면 여기에다가 추가하면 되겠고요. 중요도 표시가 되어 있는 작업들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 그 다음에 계획된 일정들이 있다고 하면 일정 부분과 통합돼서 운영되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할 일 부분들 이렇게 다 체크되어 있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자메일에서도 flag를 달아 가지고요. Flag 표시를 할 수 있거든요. 그것들을 하면 여기에 나타납니다. 자, 나에게 할당, 안 나타나네요. 조금 더 기다리면 되겠습니다. 이제 보니까 나타났네요. 조금 한 2, 3분 정도 기다리면 나타납니다. 자, 클릭해 가지고 작업을 보면은 특정한 작업에 제가 추가적으로 그 하부 내용들을 적었더니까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나의 하루에 추가를 하면은 오늘 할 일이 나타나겠죠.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 다음에 Planner에서 열기, 이게 확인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To-do와 함께 연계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Task라고 해가지고 마찬가지 메뉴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. 앱 중에서요.
자, 앱들 중에서 여기 작업이라는 메뉴 있죠? 클릭해 보겠습니다. 작업을 클릭하면 마찬가지 To Do로 이렇게 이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To Do 이거 잘 쓰시면은 우리 PC 앞에다가 막 덕지덕지 포스트잇으로 붙여 놓거나 아니면은 따로 메모장을 만들어 가지고 또는 WordPad나 이런 곳에다가 막 작업하잖아요. 오늘 해야 될 일들 이런 거 따로 표시하지 않고 여기서도 굉장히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, 이거는 또 오피스 365와 통합돼서 운영되니까 더더욱 큰 장점이 있겠죠. 이렇게 Planner에 있는 작업들을 함께 다 보고 작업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큰 장점이 생각됩니다. 그래서 Teams와 Planner, 그 다음에 To Do까지 잘 함께 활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이 업무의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오늘은 Planner와 To Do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